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십구 장 사십 절에서 이십 장 십삼 절까지고요. 먼저 예, 이 절까지, 이십 장 이 절까지 교독합니다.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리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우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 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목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네, 아멘. 자, 김함은 이제 아버지 때문에 등용된 거죠. 예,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살려고 다윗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다윗이 다윗과 식탁을 함께 하면서 그냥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아버지 덕분에 잘 먹고 잘 살려고 다윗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다윗에게 등용된 거고, 자, 등용됐다는 건 뭐예요? 지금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면은 이제 개나 돼지 같은 짐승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려고 해야 한다. 예. 그러면 이제 능력을 길러야겠죠. 예. 자, 개그맨 황현희라고 있어요. 그죠? 예, 황현희가 이제 큰 부자가 됐어요. 그래서 강의도 다니고 그러는데요. 그가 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월급이 마약이다. 예. 자, 개그 콘서트, 개콘을 하면 월급같이 돈이 들어오니까 더 이상 노력을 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월급을 포기하지 못하니까 월급을 위한 일을 하고, 또 일을 하고 피곤하니까 다른 노력을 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부자들은 다르다는 거죠. 예, 부자들은요, 부자여도 노력하고 또 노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더 큰 돈을 위해 월급을 포기하라는 말을 예, 하고 있었어요. 아, 더 큰 돈을 위해 예, 월급을 포기하라는 말을 제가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예, 잘 먹고 잘 살려고 노력하지 말고 더 큰 목적인 하나님께 더 잘 쓰임을 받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보면은 사람이 이게 습관인 것도 있고요, 어, 뭐 기질인 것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능력은요, 정말 그 못 잡은 것을 잡으려고 안달하듯이 예? 따라가고 쫓아가고, 어? 그리고 능력을 향상시키고, 예? 그런 사람들이 일도 이뤄내고요. 그죠? 그리고 능력도 어, 생기는 거죠. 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해묵은 갈등이 다윗의 힘이 약해지자 또 불거져 나오고 있죠. 자, 중요한 일에 배제가 되므로 무시받는 느낌을 받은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다투게 되고요. 다윗과 반대되는 세력을 형성하게 돼요. 그러니까 참 신기하죠. 이게 다윗을 왕으로 섬기려고 했잖아요. 섬기려고 했는데 왕의 신뢰를 얻은 세력과 사이가 안 좋아지니까 왕을 반대하는 세력이 된다는 게 신기하죠. 예. 아, 다윗을 왕으로 섬기려고 했다가 어, 뭐 다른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 그렇다고 해서 왕으로 섬기려고 하던 왕을 배신한다? 예. 근데 예, 이게 바로 다윗을 왕으로 섬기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왕으로 섬기는 자들의 행동인 거죠. 예. 그러니까 자기한테 유리하면 왕을 바꿔. 자기한테 예, 불리하면 왕을 바꿔. 유리하면 자기한테 유리한 왕을 섬겨. 이게 누구를 왕으로 섬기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를 왕으로 섬기는 자들의 행태인 거예요. 자, 회사원이 자신이 아닌 회사를 위해 일하는 것이 옳은 것이듯이 신앙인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고 그리스도를 왕이 되게 하는 것을 먼저 위해야 세바와 같지 않은 자인 거죠. 예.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나한테 유리해. 그럴 땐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게 나한테 불리해. 돈도 안 되고 사람도 안 모여. 그렇다고 해서 복음을 안 전하면 그 사람도 자기를 왕으로 섬기는 자이죠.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는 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무조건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아, 뭐 이건 뭐 너무 힘드네. 예, 나한테 불리하네. 예, 내가 공격받네. 그렇다고 해서 말씀을 바꾼다든지, 그것도 결국은 자기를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삼 절부터 오 절을 교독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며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 후궁 열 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삼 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아멘. 자, 후궁 열 명은 참 억울했을 것 같죠? 그쵸? 예. 자, 그런데 이런 경우는 예, 좀 이렇게 되는 상황을 모면할 수 있었을 것 같진 않으세요? 이 안타까운 예, 이 상황을 좀 모면할 수 있, 있을 기회가 있지 않았을까요? 예, 모르면 당하는 거죠. 자, 그 방법은요, 있기는 있었어요. 압살롬의 행위를 예측하고 다윗을 따라 나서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압살롬이 그렇게 할 줄 어떻게 예측할 수 있겠냐, 있었겠냐, 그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이 후궁 열 명이 당하는 비천한 처지에 처해도 할 말이 없는 자죠. 어렵지만 예측하고 다윗을 따라 나서야 됐고 다윗이 돌아올 거를 확신했어야 돼요. 피해갈 방법은 있기는 있었어요.
근데 다윗이 그 후궁들이 성을 지키라고 놔두는 거죠.
자, 보세요. 다윗이 그 명령을 했어요. 근데 후궁이 아, 나는 당신을 따라가고 싶어요. 그럼 다윗이 좋아하죠. 예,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똑똑해야 돼요. 예, 요압도 명령을 어기죠. 어, 근데 명령을 어기는 게 예, 자기는 예, 그게 그래도 안 죽는다라는 지식이 있죠. 예, 그래도 될 거라는 뭐가 있죠. 그러니까 사람이 항상 똑똑해야 돼. 이런 처지가 안 되려면 그거밖에 없었어요. 다른 방법이 있어요?
예, 없으면 이거밖에 없는 걸로. 예. 그러니까 있었어요. 제 생각에는 있었어요. 내가 후궁이랬으면 그랬을 것 같아. 예? 예. 자, 그래서 이게 압살롬의 행위를 어떻게 예측할 수 있었겠냐? 그거는 이 후궁처럼 되겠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방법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또 아마사는 왜 삼 일 안에 유다 사람들을 모으지 못했을까요?
능력이 안 돼서 그 이유는 안 나오지만 아무래도 능력이 안 돼서
어, 예. 그렇죠. <laughs> 능력이 안 된 거예요. 결국엔 능력이 안 됐는데, 능력이 안 된 사람들은 다 핑계를 대죠. 근데 아마사에게도 핑계가 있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패배한 장군의 호출에 미온적으로 반응했을 수도 있겠죠. 백성들이. 이미 패배했잖아요. 압살롬하고 같이 전쟁할 때. 또 요압의 방해도 있었다고 좀 생각해 볼 수도 있을까요?
예, 약간의 그런
예, 그런 것도 생각은 해볼 수 있죠. 또 아마사가 일을 좀 느리게 하는 스타일이었을 수도 있지 않, 않을까요? <laughs> 네. 자, 어쨌든 아마사의 행적들을 보면 좀 덜 떨어져 보이는 모습들이 보여요. 전투에서 패배한 것도 그렇고 패배한 자가 군장자리를 받는 건 어때요? 여러분들은 전투에서 패배했는데 군장자리를 준다고 해서 받을 것 같아요? 안 받을 것 같아요? 좀 그렇잖아요. 그죠? 좀 덜 떨어졌어. 또 요압이 멀쩡하게 있는데 군장자리를 넙죽 받아. 어때요? 이게 좀 덜 떨어지는 거예요? 많이 덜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죠? 아, 요압이 멀쩡하게 있잖아요. 게다가 반대편 군장으로 있다가 일로 와. 많이 떨어지는 거야, 이 사람은. 예. 그리고 또 요압을 조심하지도 않죠. 그래서 죽임을 당하고. 예, 그런 것도 그렇고, 여러분, 모병기일이 여차저차 늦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삼 일이 지났어.
그런 뭔가 추가적으로 대안을.
이마저마에서 좀 늦어지고 있다고 다윗에게 전갈이라도 줘야죠. 예? 뭔가 이게 사람이 이게 많이 덜 떨어져요. 이게.
자, 이렇게 아마사 행적들을 보면 많이 좀 더, 덜 떨어져 보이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예. 그래서 이제 많이 떨어지는 캐릭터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자, 이런 일은요, 어때요? 지체 없이 수행해야 되죠. 좀 안일하게 일하는 자 같기도 해요. 예. 육 절에서 십삼 절을 교독합니다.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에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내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을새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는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가니라.
아멘. 자, 요압의 이런 행동도 아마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야 돼요? 어떻게 했어야 죽지 않을 수 있었죠? 이것도 예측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예측 못하면 죽는 거죠, 뭐. 그러니까 예측을 해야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제 말은. 예. 그래서 평소에 다음 일을 예측하는 습관을 들으세요. 예? 그냥 앞에 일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좀 멀리 내다봐야 돼요. 그 뭐 사업체 미팅을 하다가 이제 뭐 항상, 항상 경찰 그만둔 얘기는 하니까. 근데 이제 그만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죠. 미래를 예측한 거죠.
과장이 되면 뭐하고 서장이 되면 뭐하나. 예, 그런 얘기를 나눴더니 연세가 많은 분들은 어, 그렇게 이제 잘 예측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뭐 그런 퇴직한 분들 보면 별거 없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예측하는 일, 다음 일을 예측하는 습관을 들여야 사람이 예, 죽지 않아요. 요압의 입장에서는 다윗이 요압을 견제하려는 것이 눈에 보였겠죠. 예, 그리고 군장자리가 완전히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이제 권력을 완전히 잃으면 그때는 자기의 목숨이 위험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요압의 조치는 인간적으로 보면 이해가 가는 조치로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런 상황적인 것에 문제가 있던 게 아니고 요압 자체가 문제였던 거예요. <laughs> 요압 자체가. 예. 그러니까 다윗이 요압을 견제하려는 것은 요압의 힘이 너무 큰 것도 있지만 요압이 올바른 자가 아니라서 그러는 게 더 큰 이유 아니겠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요압이 참 여러 일 여러 건 했어요. 보면. 근데 할 때마다 이게 뭐 툭툭 드러나. 뭐가 드러나요? 요압이 하는 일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 이미 툭툭 드러나죠. 그러니까 다윗과의 사이가 벌어지고 있는 거야. 정말 충성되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자였다면 다윗이 이렇게 배제시키려고 안 하겠죠. 예. 그래서 요압에게 문제가 있는 거고, 요압이 정말 하나님 나라에 충직한 자였다면 다윗이 계속해서 믿고 다 맡겼겠죠. 그리고 우리는 요압 같은 캐릭터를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보다 자신을 더 위하는 자는 아무리 많은 공적을 쌓아도 결국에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 비참하게 죽게 된다는 걸 알게 되죠. 하나님도 이용한 거지, 요압을. 알면서도. 예. 자, 어때요? 이런 예측도 해야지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예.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해. 예? 심지어는 구원도 많이 일으켜.
그래서 복음도 잘 전했어. 근데 알고 보니까 자기를 위해서 그랬어. 그러니까 그 기독교를 사업 아이템으로 삼은 거지. 그래가지고 뭐 큰 교회도 일구고 사람도 많이 <laughs> 구원했어. 어쨌든 말씀을 전파하니까. 근데 그 진정한 마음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게 아니야. 이것도 지옥 간다. 예. 근데 중간중간에 툭툭 드러나죠, 이런 게. 예. 자, 그래서 이제 사람이, 자, 오늘 중요한 교훈 뭐예요? 예측하면서 살자. 미래를 예측하면서 살자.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위하는 자로 살, 살자. 사람들이요, 행동보다 믿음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죠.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이런 거예요. 진정된 신앙으로 하자 이런 거고, 행위는 진정된 신앙과 믿음을 근거로 해야지, 그게 하나님께서 기쁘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행동이지. 그러니까 소위 열심만 있어. 근데 신앙은 없어. 그럴 수 있다는 거야. 예? 아주 오랜만에 이런 말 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아, 행동보다 신앙이 믿음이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맞는 면이 있어요, 없어요? 예, 맞는 면이 있죠. 그래서 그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라고 말할 때 자세히 얘기를 해봐야 돼. 예? 무조건 적으로 돌리지 말고. 진정성을 의미하는 의미의 믿음을 썼다면 오케이, 우리도 완전 인정. 그렇지만 신실한 행위가 없는 믿음은 없다. 예, 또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죠. 여러분 어때요? 미래를 예측하면서 진정되게 행합시다. 예, 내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 뭐 이렇게 하는데, 뭐 하나님의 열심이든 내 열심이든 어쨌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진정되게 행해야 됩니다. 그래야 어떻게 됩니까? 죽지 않고 천국 간다. 영원히 산다. 예측 못하면 죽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예측할 수 있었어? 아, 그럼 죽으세요. 예측을 해야 돼요, 살려면. 예. 그래서 여러분이 천국 가는 비결은 정, 정말 마음과 예? 힘과 뜻과 목숨을 다해 예, 복음을 사랑하는 것밖에 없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예, 참으로 선이고 진리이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에 예, 소망을 두고 산다면 그것이 바로 예, 신실하지 않고 예, 진정되지 않은 신앙이겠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마음만 있어서 오직 복음을 위한 삶을 사는 참으로 복받을 자, 그리고 영원히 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내일 이제 이사님들하고 모임이 있어서 어 이제 돼지갈비를 한다 그러니까 어 그래도 사람들이 좀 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돼지갈비 정도는 해야지 오는 것 같아요. 네, 오시고 싶은 분 있으시면 오세요. 뭐 제가 수고스러울 것 같다, 뭐 그래서 안 오고 그러지 마시고, 어, 저는 음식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예, 음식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양도 많이 하면 돼요. 자, 그렇고 이번 반응을 통해서 정기적으로 어, 한번 해볼까, 예, 평일 저녁이든 예, 다시 그런 생각을 했고요. 예, 근데 좀 저도 이렇게 좀 여기에 이제 시간을 드리면 또 다른 데 못 드리니까 하여튼 그런 거 좀 생각하면서 예, 좀 이벤트성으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죽는 길로 가사 십자가의 부활로 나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아들을 주시며 참 사랑은 가장 소중한 것을 희생시킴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이제 그 무엇보다도 값진 이 복음을 세상 모든 사람과 민족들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제 우리도 하나님들의 마음과 뜻을 닮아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이곳에 있는 온세대 교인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